새학기가 시작되고 방송부에서도 새로운 얼굴을 만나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. 다 함께 한 글자 한 글자 많은 사람들이 지원하기를 바라며 열심히 홍보 포스터를 제작하여 곳곳에 붙이고 일, 이 학년 교실을 돌며 홍보하였습니다. 그 후에 면접을 통해 함께 방송부를 이끌어 나갈 신입국원들을 맞이하였습니다. 기존 국원들과 신입국원들이 앞으로 함께 열심히 활동하기 위해 방송부 규정, 방송실 조작법 등을 설명해주고 다음 달 영상을 기획하기 위한 회의를 하였습니다. 신입 국원과 앞으로 더욱 풍성한 영상으로 돌아올 방송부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KTBS 장연주입니다.